어두운 과거를 뒤로한 채 새 삶을 살고 있는 이들이 있었으니 지금까지 이런 형님들은 없었다. 건달인가 형님인가. 심부름센터 형님들.
아이고, 야, 그만하자. 아이고, 목 걸려서 피나겠다.
형님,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형님.
끝난 게 아니요? 어, 좋아.
아니 형님, 연장은 비겁한 거 아닙니까, 형님?
아이고, 끝난 게 아니라더니 연장은 무서운 갑자기.
연장은 아닙니다.
어?
야, 끝내라. 예.
이거 뭐야? 우리 조직에 배신자가 있다더니 내가 사람 새끼를 키운 게 아니라 늑대 새끼를 키웠구나. 쏴라.
땡겨버려.
37.5도.
코로나. 어따 형님, 열 좀 있으신데요.
코로나! 아이, 코로나 아니야. 감기야, 감기. 아, 우리 집에 키우는 강아지 그 몽실이라고 있는데 몽실한테 옮은 거야. 감기야. 아유, 으슬으슬 죽겠다 아주.
그나저나 얘들아, 이 지독한 감기를 이겨낼 좋은 방법이 없을까?
여기 한 병 쭉 빠시지요.
에?
자고로 이 민간 요법에 의하면 감기에는 소주에 고춧가루를 타가지고 한 병을 쭉 들이키라고 돼 있습니다.
세 병 빨고 왔다.
아이고 형님, 소주가 뭡니까 소주가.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제가 따로 준비한 게 있습니다. <laughs> 형님, 싸늘하게 말려드리겠습니다.
치워 치워. 이런 한심한 놈들 같으니라고.
걱정하지 마십시오, 성님. 성님은 일단 이 면역력부터 키워야 되겠습니다.
면역력?
예.
역시 우리 둘째가 유학파 출신이라 남달라.
아, 이 감기란 것은 인플루엔자 바이러스의 한 종류로서
평소에는 몸속에 숨어있다가 면역력이 약해지면 나타나서 이 기승을 부리는, 예를 들자면 저 목동 모가지 파이들처럼 무시무시한 놈들이죠. 예, 그래서 자고로 우리 조상님들은 황토로 구들장을 만들어서
황토에서 나오는 원적외선으로다가
감기를 이겼다고 이 동의보감 25장 13절에 나와 있는 바입니다.
오.
그렇죠 말입니다 형님. 역시 밥도 잘 먹고 똥도 잘 싸고 그리고 잠
잠도 잘 자야지 말입니다요.
맞습니다, 성님.
그냥 잠만 잔다고 다 되는 게 아니라고요. <laughs> 그렇죠, 보스?
아, 예쁜이, 우리 사이에 이러면 안 되지 않을까?
어떤 침대에서 얼마나 잘 자느냐, 그게 중요하다고요.
그래, 잠. 그래, 바로 정답은 침대였어.
침대! 침대는 아, 이 감기 잡는 침대가 있었구만요, 형님.
감기 이 녀석, 당장 작살내러 가자.
작살이요, 형님? 가만히 있어봐. 내가 곡괭이를 어디다 뒀지?
아니, 형님! 형님 같이 가요, 형님!
뭐요, 같이 가요! 아, 깔끔하구만.
어서 오십시오, 고객님.
아, 여기 흙표 침대 하나 줘봐요.
네, 어떤 흙침대를 찾으십니까, 고객님?
아니, 분아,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 어머, <laughs> 예쁜이라뇨. 저의 이름은 나 직원입니다, 고객님.
그 나 직원이고 너 직원이고 간에 그 감기 잡는다는 흙표흙침대 하나 빨리 줘봐요.
<laughs>
응.
감기 잡는 흙침대는 없고요. 저희 흙표 흙침대는 원적외선이 나오기 때문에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도와주고요. 그리고 또 체온을 따뜻하게 유지시켜주기 때문에 면역력 강화에 효과가 있습니다. 그럼으로써 자연스럽게 감기가 예방이 되는 효과가 있는 것이죠. <laughs>
그러니까 황토로 만든 흙표흙 침대라.
맞습니다.
이야, 이 때깔 좀 보십시오, 형님. 오, 튼튼하니 이거 물건입니다, 형님. 더군다나 이 흙표 침대가 황토로 만들어져서 이 원적외선이 뿜뿜 뿜뿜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형님?
아, 그래. <clears throat> 내가 지금 몸이 좀 으슬으슬 추우니 한번 누워봐야 되겠다. 어우 좋다. 어우, 좋아. 아우, 너무 좋다. 아우, 너무 좋아. 아우, 따뜻해. 금방 잠들 것 같아. I love you, 흙침대. 아우, 따뜻해. 아우, 좋다. 나 이제 가 있어라, 먼저. I love you, 사랑해.
예. 황토로 만든 흙표 흙침대 바로 계약합시다.
아, 네.
<laughs>
사랑해요. 흙표 흙침대.
사랑해요.
흙표 흙침대.
아니, 유학파 한번 누워봐. 아, 누워봐.
아, 여기를요? 예.
아, 누워봐. 정말 좋아. 어때?
아, thank you.
자냐? <laughs> 얘가 많이 피곤해요. <laughs>